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.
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. 쉬지 않으시.
주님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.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입니다. 누가복음에는 이 기도가 제자들이 먼저 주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자 가르쳐 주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. 이 주기도문의 내용은 전에 상세히 다룬 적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그 기도의 윤곽 혹은 그 기도의 의미 이런 쪽으로 조금 집중하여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. 이 기도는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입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렇게 시작하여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요청하는 기도가 첫 번째 단락입니다. 두 번째 단락은 우리를 위한 기도입니다. 일용할 양식, 죄에 대하여, 시험에 대하여, 악에 대하여 기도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단락은 송영과 찬송 구절인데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말하는 이 마지막 구절이 세 번째 단락인데, 누가복음에는 똑같은 주기도문이 기록되어 있으면서 이 마지막 구절이 없습니다. 그리고 사실 오늘 읽은 이 마태복음에도 성경을 자세히 보고 관주, 해설서를 볼 것 같으면 이 구절이 고대 사본에는 없다라는 기록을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은 처음 기록된 성경들은 이것이 없었는데 후대에 제자들이 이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대한 찬송을 거기에다 추가해 넣었다라고 우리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 단락과 두 번째 단락, 이 두 부분을 조금 더 묵상해 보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 부분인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보면 네 개의 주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며 아버지라고 부르고 또 그분은 하늘에 계신다라는 권능을 찬양하는 구절이 되죠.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의 이름에 대한 기도. 그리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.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.
이 모습을 보면서 이 네 개의 기도 제목이 첫 번째 두 개는 하나님 그분을 향한 기도, 나머지 세 번째와 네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, 이렇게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첫째와 둘째 기도 제목이 다른 어떤 종교의 기도 제목보다 훨씬 독특하죠. 왜냐하면 타 종교에서는 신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습니다. 대부분의 종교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을 신에게 요청할 뿐입니다. 신이 뭘 필요한 게 있다고 다 있으니까 그런 건 생각조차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. 혹은 또 뒷산의 바위나 서낭당의 느티나무에게 뭐 장수를 기원하겠습니까? 바위가 더 튼튼해지기를 요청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애초부터 신을 위한 기도는 저들에게는 없는 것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기독교의 기도가 세상의 기도와 다른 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우리의 기도가 세상의 기도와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그분과의 소통이라는 점입니다. 타 종교가 마치 은행에서 돈을 꺼내가는 것이라면 우리는 은행과 대화하는 것이라고 말하면 좀 비교가 될까요? 우리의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며 때로는 거절하시며 그리고 더 나은 것을 제시하시도록 대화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래서 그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 기도 가운데 가장 앞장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. 나라의 임하옵시며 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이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통치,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나의 필요, 나의 소원 이전에 하나님의 계획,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기도가 되어지는 조건도 되어지고 또 마땅히 드려야 될 기도의 제목이기도 한 겁니다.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교회의 성장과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과 별개의 얘기라는 점입니다. 이 두 가지를 혼동하지 말아야 됩니다. 하나님 나라는 보이지 않는 나라이며 교회라는 테두리로 심지어 뛰어넘어서 온 세계에 임할 하나님의 통치라는 더 큰 개념이 있다는 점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둘째 단락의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이죠. 여기에도 네 개의 주제가 나옵니다. 일용할 양식, 즉 먹고 사는 문제와 두 번째는 죄의 문제, 셋째는 시험의 문제, 그리고 넷째는 악의 문제입니다. 사실 이 제목들은 굉장히 기본적이며 매우 본질적인 기도 제목들이죠.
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 앞에 드릴 모든 기도의 제목들, 부딪히는 사건들과 우리가 마음 아파서 주를 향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은 대개 더 복잡하기도 하고, 이런 일들은 쉽게 보이지 않고 눈에 보이는 다른 아픈 점들을 가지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라는 점입니다. 그러면 무엇일까요? 주님은 그런 현실적인 것들은 다 제쳐놓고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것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? 그건 아닙니다. 그건 그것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죠. 다만 주님의 가르침은 이 중요한 네 가지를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이것들을 빠뜨리지 말며, 특별히 우리가 부딪히고 우리가 좌절한 그 자리에서 그것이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달리 그 내면 속에 우리가 지금 주님이 말씀하신 먹고 사는 문제, 죄의 문제, 시험의 문제, 악의 문제와 결부된 것은 아닌지, 그것이 그 속에서 꿈틀대고 있지는 않은지 이것을 살펴볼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. 사실 세상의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여기서부터 시작되지 않을까요? 그런데 우리는 방향을 다른 방향으로 잡고 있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. 특히 우리 한국교회의 기도는 그 방향을 성공 방향으로 잡는 경향이 꽤 강합니다. 60년대, 70년대를 지나면서 이러한 경향이 더욱더 강해졌습니다. 특별히 자녀를 위한 기도는 좋은 학교, 좋은 직장, 필요한 건강 등등 성공을 위한 밑바탕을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자녀를 위한 기도 가운데 그런 것이 빠뜨려져야 되겠습니까? 빠뜨려서도 안 되는 기도 제목이기도 하죠. 하지만 중요한 건 있습니다. 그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죄의 문제, 시험의 문제, 악에 대한 문제입니다. 공부를 잘해서 좋은 학교에 진학한다고 해도, 또는 좋은 학교를 나와서 좋은 직장에 간다고 해도, 돈을 많이 벌고 더 성공한다고 한더라도 그럴수록 우리는 죄와 악과 시험에 더 자주 부딪히게 될 테니까 말입니다. 산 아래보다 산 위가 바람이 더 센 법입니다. 그러므로 성공 이전에, 진학 이전에 죄와 악의 문제에 대해서 눈 뜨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. 주님의 가르침 중에서 이 네 가지에 대한 이야기는 자녀를 위한 기도뿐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위해서도, 사람이 살아가는 우리의 세상을 위하여서도 매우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될 겁니다. 양식을 구하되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안목, 하나님께 용서를 요청하되 내가 먼저 용서할 수 있는 지혜, 시험을 만나겠지만 거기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스스로 대적할 수 없는 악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께 도우심을 요청할 수 있고 하나님이 능히 도우신다는 신뢰, 이런 기본이 되어 있을 때에 다른 것들은 그저 거저먹기 이런 모습 되지 않을까요?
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오랜 친구와 어떤 갈등이 생겼다고 생각하십시다. 사람의 문제인데 이걸 기도의 자리로 가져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겁니다. 이것이 신앙의 힘이죠. 세상은 그렇게 말합니다. 아, 문제가 생기면 대화하면 풀면 되지. 또는 그렇게 말하죠. 술 한잔 먹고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다 보면 다시 친구 되는 거야. 물론 그것도 세상의 경험이 가르치는 것이겠죠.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것을 주님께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주님 앞에 이것을 기도의 제목으로 아뢰는 자는 주님께로부터 지혜와 은혜도 힘입을 수 있겠죠. 그리고 문득 주님이 지혜를 주신다면 자존심의 문제나 혹은 돈의 문제나 혹은 오해의 문제로 보이던 것이, 아, 그게 죄의 문제이며 시험의 문제이며 욕심의 문제이며 이건 기도의 문제이다 라는 것까지 발견할 수 있을지도 싶습니다. 그러므로 기도가 중요합니다. 기도 자체가 중요합니다. 신앙생활 중에서 여러 가지 기초가 있죠. 마치 입시생이 국영수가 중요하듯 우리 신앙인에게는 성경이 중요하고 예배가 중요하고 기도가 중요하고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. 기도는 기초입니다. 그런데 그 기초 중에서도 또 기초가 있을 겁니다. 수학은 기초 과목이지만 수학을 잘 하려면 이를테면 사치견산, 더하기 빼기 나누기 이걸 잘해야죠. 영어를 잘하려면 단어를 잘 외워야죠. 그렇게 기초 과목 중에서도 또 기초가 있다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죄에 대하여, 악에 대하여, 유혹과 시험에 대하여, 그리고 우리의 일용할 것을 뛰어넘는 큰 욕심에 대하여 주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주님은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지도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. 너희들 열심히 기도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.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해라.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오늘 그 기도의 더 깊은 곳까지 주님이 안내하시는 겁니다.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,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, 그리고 죄에 대하여, 유혹에 대하여, 시험에 대하여 이것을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나머지 것들의 기도는 더 쉬워질 겁니다. 아니, 더 본질을 파악하고 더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게끔 기도할 수 있을 겁니다. 우리 기도가 더 힘있어지고 더 아름다워질 겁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기도의 모범을 보이신 주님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.
주님도 기도하실 때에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셨던 줄 우리가 압니다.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그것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되 또한 시험에 대하여, 악에 대하여, 죄에 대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우리를 더 지혜로워서 눈으로 보기에는 시급하게 여겨지던 모든 문제들보다도 사실은 내 마음속에 욕심에 대한 혹은 죄에 대한 유혹에 대한 것들을 먼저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까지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주님, 기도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에 부딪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에 더 중요한 것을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지혜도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특별히 예수님의 기도를 오늘도 우리가 닮아갈 수 있도록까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 여전히 바람 부는 세상, 유혹과 시험 많은 세상에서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 되고 우리의 무기가 되고 우리가 능히 헤쳐나갈 우리의 든든한 힘과 능력, 기초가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